안녕하세요. 2025년 3월 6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누가복음 9장 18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자신을 누구라고 하는지 물으십니다. 그리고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실 때에 베드로와 제자들이 고백하기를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메시아라고 고백하자 비로소 자신이 겪게 될 고난과 십자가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예고하시고 제자들이 걸어야 할 길이 어떠한 것인지 말씀해 주십니다. 본문을 함께 살펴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자신을 누구라고 하는지, 그리고 제자들은 자신을 누구라고 하는지 물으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고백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사실 누가는요, 복음서 시작부터 예수님이 누구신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천사가 선포했고, 안나와 시므온이 찬양했고, 귀신들도 고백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메시아 되심을 보여주셨죠. 특히 누가는요, 헤롯의 질문과 오병이어 기적을 연결시키면서 우리 인생의 육체적 필요를 채우실 뿐만 아니라 영적인 채움과 구원하심을 이루실 분임을 드러내 줬습니다. 이제 제자들의 입으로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베드로에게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경고하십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사람들이 기대하는 메시아와 예수님의 길은 달랐기 때문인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시아가 왕으로 오신다고 생각했습니다. 맞습니다. 만왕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전쟁을 통해서 무찌르고 군사적으로 정치적으로 해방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배척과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인생들의 죄를 씻으시고 사하시고 구원하시는 그리스도로 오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박수받고 영광 받는 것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고 죽은 자들을 구원하고 살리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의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제자들에게 비로소 십자가 고난과 부활에 대하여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길을 따르는 것이 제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제자란 그 스승의 가르침대로 그 스승의 걸었던 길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자기 부인과 십자가는 그래서 제자도의 핵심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그래서 자기 욕망과 소유를 부인하고 목숨까지도 부인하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누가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살다 보면 야이로의 집에 있던 사람들이 비웃었던 것처럼 비웃음을 당할 때가 있다고 말합니다. 보내심을 받는데 지팡이, 전대, 돈, 그리고 두벌옷을 가지고 가지 말라 말씀하시면서 믿음으로 살고 복음을 따라 살다 보면 빌어먹어야 할 만큼 가난해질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가난하다고 누군가가 내어주는 것으로 살아야 할 만큼 가난해진다고 해도 부끄러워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같은 삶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면 우리 주님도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영광 가운데 서게 하실 것이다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같이 말씀하시는 것은 누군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오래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죠. 제자의 삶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 가운데 이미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될 것이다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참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이들을 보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예수님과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 그 길을 살아가면서 가난해진다고 해도, 체면이 깎인다고 해도, 손해본다고 해도, 누군가보다 세상적으로 더 누리지 못하고 더 높이 올라가지 못한다고 해도 부끄러워하지 않으면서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제자로 삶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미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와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걷고 그 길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며 주를 따르는 참 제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은 죽어야 살고 버려야 얻고 낮아져야 높아진다는 이 비밀을 경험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